어떠십니까, 이건?
아, 이 포도 맛은 향은 좀 있는데요. 이게 더 안 좋네요, 원본이.
아, 진짜요?
차라리 체리가 나은 것 같아요.
<laughs> 이런. 그럼 이건 한 30점?
뭐 여자들은 좋아할 수 있겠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같아요.
아, 그러면 fresh가, 그러면 원래 피시던 프레쉬 믹스가 제일 거의 100점이네요.
저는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글로 중에.
글로 중에서. 근데 저는 이렇게 간접 흡연 맞는 것도 너무 좋아요. 이것도.
이 향이?
아니, 전반적으로 이 글로는 다 좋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이 아이코스 이것도 좋고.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제 전자담배 피는 사람은 그냥 일반인과 동급으로 저는. <laughs> 왜냐하면 담배 피면서 얘기를 해도 향기가 나니까. 아, 요건 요렇게 좀, 네, 정리하겠습니다. 요건.